김영훈의 두뇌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영에서 이 개월 언어 발달과 언어 발달 지연의 기준입니다. 수용 언어의 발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기는 우선 음성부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아기도 음성부터 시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부모들이 아기에게 들려주는 복잡한 소리를 포함해서 환경에서 나오는 각양각색의 소음을 아기에게 노출됩니다. 이들 음성이 포함하고 있는 내용을 알기 위해 아기는 자기가 들은 소리를 언어와 비언어로 분류하고 다음에 언어를 단어로 나누고 단어를 구성하는 갖가지 음성으로 나눕니다. 재롱 툴툴거리는 소리, 딸깍 소리, 말할 때마다 내는 씩씩거리는 소리의 대부분과 말하는 소리 자체의 변성의 일부는 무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소리들은 전달되는 내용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음성의 예리한 차이는 단어와 문장의 의미를 바꿉니다. 많은 단어가 자음 또는 모음의 음성에 따라 구분됩니다. 그러나 아기들은 전혀 준비되지 않은 말의 음성을 구별할 수 없습니다. 출생 후 시일이 경과함에 따라 말의 음성의 고저 또는 사람 목소리에 대한 기타 여러 음성의 고저에 대하여 아기들은 매우 반응적입니다. 아기는 말에는 다소 호감을 갖지만 다른 음성에는 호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신생아들은 녹음기에 수록된 말이나 또는 성악에 따라 놀이개 젖꼭지를 빠는 것을 배우는데 신생아들은 기악음악 또는 기타 리드미컬한 소리를 들으려고 쉽게 젖꼭지를 빨려고 하지 않습니다. 생후 이, 삼 개월 동안 성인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말소리가 유아의 뇌의 왼쪽 중간에서 활성화됩니다. 이것은 매우 어린 나이 때부터 뇌의 양반구가 벌써 각각 다른 종류의 음향을 다루도록 전문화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래서 출생 초기부터 아기들은 말과 말이 아닌 것을 구별할 수 있으며 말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 같습니다. 자음들의 미세한 차이를 듣기 위해 언어에 오랫동안 노출될 필요가 있을까요? 또한 우리의 선천적으로 그런 차이를 들을 수 있는 자세가 갖추어져 있을까요? 언어 습득 전 유아들을 연구한 결과 출생 직후부터 주레 B와 끼려마일러스 P 같은 음성을 구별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실험에서 아기들은 말소리를 듣기 위해 젖꼭지를 빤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기가 충분히 힘차게 젖꼭지를 빨면 그때마다 뒤따라 비아의 음절을 테이프로 틀어줍니다. 이, 삼 분 동안 이렇게 테이프를 들려주면 아기는 그 소리가 듣기 싫은 것처럼 보이며 젖 빠는 속도가 급속히 떨어집니다. 이 시점에서 음절을 피에이로 바꾼다. 만일에 아기가 바와 피에이를 구별할 수 없으면 빠는 속도가 계속 떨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계속 비아를 들려주면 듣기 싫은 음성을 들어야 하니까 빠는 속도가 계속 떨어집니다. 그러나 생후 이, 삼 주밖에 안 되는 아기가 음절을 바꾸면 젖꼭지 빠는 속도가 갑자기 매우 빨라집니다. 이것은 아기가 앞에 이자자 바와 새로운 피파를 구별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결국 아기들은 말소리를 구분하고 억양이나 강세음의 놀이 같은 특성에 구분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영에서 이 개월 아기의 수용 언어 발달입니다. 소리, 특히 부모의 목소리에 주목합니다. 옹알이, 특히 모음소리를 합니다. 감정 상태에 따라 다른 울음과 깨깨거림 squeals를 보입니다. 표현 언어의 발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기의 초기 옹알이 소리는 모음과 비슷한 소리를 내거나 목울림 소리를 내다가 아, 우, 응가, 응가, 크응, 크, 오 개월 정도가 되어야 빠빠, 따따로 들리는 소리를 냅니다. 신생아는 태어나면서부터 울음소리를 내고 곧이어 이, 삼 주 후에는 목을 굴리는 듯한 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육 개월 정도가 되면 자음 옹알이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자신의 의사를 옹알이를 제대로 표현해내지는 못합니다. 그런데도 부모들은 아기가 내는 소리, 울음소리나 옹알이를 듣고 아기가 어떤 상태인지, 즐거운 상태인지, 무엇인가 불편한지를 알아차릴 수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판단하고 나서 부모들은 이 판단에 따라서 아기들을 돌보아 줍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아기가 부모에게 자기를 돌보아 달라고 울거나 옹알이를 한 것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청각장애 아기들도 이 시기쯤에 옹알이를 시작합니다. 소리를 들을 수 없는 아기들도 옹알이를 한다는 사실로 미루어 본다면 이 시기에 하는 옹알이가 의사를 소통하려는 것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 시기의 아기들은 자연적으로 소리를 만들어낼 뿐입니다. 정상적인 아기들은 이내 자신의 옹알이에 사회적인 의미를 붙이기 시작합니다. 아기들은 부모가 자신의 소리에 응답해 줄 때 옹알이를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널 청각장애 아기인 경우 이러한 사회적 의미를 붙일 수 없고 따라서 옹알이는 별 의미가 없는 것으로 되어서 정말로 옹알이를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갓 태어났을 때는 그냥 재미로 내던 소리가 다른 사람과 만나 자신의 정서 상태를 전달하기 위해서 내는 소리로 바뀌어갑니다. 영세에서 이 개월 아기의 표현 언어 발달입니다. 신생아, 날카로운 소리를 내며 웁니다. 울 때 목에서 발음하는 것 같은 소리를 낼 때가 있습니다. 일 개월, 아비로가스, 이, 소리를 냅니다. 이 개월 쿠쿠하스 소리를 냅니다. 우는 횟수가 적어지고 소란을 피우기도 하고 옹알이가 많아집니다. 쿠쿠하고 웃습니다. 언어 발달 지연의 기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에서 이 개월 아기 언어 발달 지연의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을 때입니다. 전혀 울지 않거나 비정상적으로 심하게 웁니다. 이. 수용 언어에 문제가 있을 때입니다. 주의 소리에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